반갑습니다. 닥터스테판 61회, 북미대결전 51회, 북미대결전 2021년 1월 새로운 시한의 등장입니다. 트럼프에 대한 우드워드의 신간 격노가 화제입니다. 15일 발간되는 이 책에는 트럼프가 주한미군을 빼내! 라고 말했다는 대목이 실려 있는데요. 당시 매티스 국방장관이 반박했다는 내용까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이어 트럼프가 남코리아와 나토 회원국들이 미군 유지비를 증액해야 한다는 말을 하면서 스스로 미국이 호구라고도 했다고 하네요. 잘 알다시피 트럼프는 실제로 주독 미군을 약 1만 2천 명 감군한다고 발표했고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에서도 주독 미군의 감군 정책을 실행 중입니다. 그러니 트럼프와의 18차례 인터뷰를 기본으로 한 이 책의 내용이 새삼스러운 것도 아닙니다. 다만 트럼프의 정책적 기조가 확인된 측면은 있습니다. 이 보도로 우리는 현재 북미 대결전의 상황에 대해 보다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미 다양한 각도로 북미 대결전을 조명해 왔는데요. 트럼프와의 인터뷰를 수록한 우드워드의 책 내용이 공개된 걸 계기로 대선을 앞둔 미묘한 상황에서 북미 대결전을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북미 대결전의 평화적 해법은 top-down 방식이 아니면 어렵다는 것이고 그 적임자는 트럼프라는 겁니다. 10회에 나눠 해설한 북미 대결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북미 대결전은 군사외교의 양측면에서 전개돼 왔는데요. 김정일 시대에는 군사적 대결에서 외교적 대결로 넘어가는 패턴이 4차에 걸쳐 진행돼 왔고요. 김정은 시대에는 차수를 바꾸지 않고 2012년 12월부터 2020년 올해까지 5-1차에서 5-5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993년에서 94년부터 시작된 북미 대결전의 역사적 경험은 최고 결정권자의 하향식 결단이 아니라 실무자들로부터의 상향식 방법으로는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오히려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군사 외교적 갈등을 증폭시킨다는 겁니다. 36회에서 41회를 참고 바랍니다. 미 대선은 트럼프와 바이든의 싸움이고 바이든은 스스로 오바마의 전략적 인내 정책, 즉 북과 관련해서 트럼프처럼 과감하게 정치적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소극적으로 실무적으로 처리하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둘째, 트럼프의 정책 기조는 주한미군을 비롯한 해외 주둔 미군의 철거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이슈인 주한미군 철거만이 아니라 이미 발표한 주독미군 감군이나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에서의 주둔미군의 감군 등 트럼프의 일관된 미군 철거 정책 기조는 지난 대선 공약에서나 집권기간의 발언과 집행, 그리고 이번 대선 공약에서 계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해외 주둔 미군을 철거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로 주둔비 분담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경제위기, 재정위기를 겪고 있는 미국에게 이 주둔비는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리고 현대전에서 해외 주둔 미군의 전략전술적 의의는 갈수록 떨어질 수밖에 없죠. 해외 주둔 미군의 안전 문제는 언제나 가장 중요한 정책 이슈가 될 수밖에 없고요. 베트남전은 말할 것도 없고 이라크전에서도 적지 않은 미군 사상자가 났죠.
해외 주둔 미군의 철거는 트럼프의 일시적인 인기 공약이 아니라 일관된 정책 기조라는 건 7월 17일 에스퍼 국방장관이 미 국방전략 시행 1년을 맞아 10대 선결과제를 정리한 성명을 발표하며 재확인했습니다. 25회, 26회를 참고 바랍니다. 셋째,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과의 신뢰관계가 대단하다는 겁니다. 우드워드의 책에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낸 친서 내용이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최근 트럼프는 자신이 노벨 평화상 후보에 오른 사실을 미시간주 유세 때 밝히면서 북을 기억하라, 전쟁이 어디 있느냐고 역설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는 내 아는 것은 우리가 전쟁 중이 아니라는 것, 전쟁 대신 만남에 동의하는 게 괜찮다고 생각한다. 김 위원장은 다른 종류의 사람이고 매우 똑똑하다. 우리는 잘 지낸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오바마의 임기 2기 시작과 끝을 전례 없이 모두 초강력 EMP를 탑재한 걸로 추정되는 위성탄두, 즉 포브스를 발사했다는 사실을 볼 때 트럼프의 임기 시작 첫 해는 북미 간 군사적 긴장이 만만치 않게 높았지만 그 이듬해인 2018년부터 2차에 걸친 북미 정상회담과 1차의 북미 정상회동이 있었다는 사실은 매우 특별한 의의를 가집니다. 북미 두 정상 간의 특별한 신뢰가 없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사건들이죠. 특히 작년 2019년 6월 30일 판문점 회동은 하루 전에 합의돼 세계 최고의 열점지대인 코리아반도의 비무장지대 DMZ의 한복판에서 이루어졌다는 점과 심지어 트럼프가 잠시나마 북코리아 땅을 밟았다는 사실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4회, 6회를 참고 바랍니다. 넷째, 북이 5월 말에서 6월 중순까지 초강력 공세를 취하다가 6월 23일 당중앙군사위 예비회의 때부터 확 긴장도를 떨어뜨리며 일체 선전 군사공세를 중단하고 있는데요. 이는 트럼프 측으로부터 북으로 분명한 메시지가 전달됐기 때문으로 추정돼 2017년 11월 대사변을 연상시킨다는 겁니다. 2017년 11월에서 12월과 2020년 6월에서 7월은 공교롭게도 미 측이 핵항모 세척과 전폭기들을 동원했고 각각 김정은 위원장이 백두산과 금수산 태양궁전을 찾고 트럼프가 워싱턴 포스트지와 그레이티비와의 인터뷰를 했으며 군수공업대회 세포위원장 대회와 전국 노병대회 당중앙 전원회의가 열렸습니다. 실제로 6.23 직후부터 중요 인물들은 죄다 정상회담을 말하고 6.23 직전부터 중요 언론들은 온통 미군 철거를 다뤘습니다. 하여튼 김정은 위원장이 어떤 이유에서인지 초강력 공세를 180도 꺾어 전격적으로 일시에 중단시켰다는 사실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8차 당대회 1월 개최를 결정하며 철저한 계획사회인 북이 모든 일정을 내년 1월로 맞췄는데요. 이는 75도를 맞는 8.15와 10.10, 즉 전자는 민족적 기념일로서 북미 북남 관계 군사 외교 통일에서 중요하고 후자는 인민적 기념일로서 북자체 경제에서 중요한데 북의 당원 군대 인민들이 향후 일정의 중심을 각각 5개월, 3개월 연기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김정은 위원장이 새로운 시한으로 8차 당대회가 열리는 2021년 1월을 제시했다는 겁니다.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